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Tello edu 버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텔로와 달리 박스가 바뀌었는데요. 기본 텔로 같은 경우에는 이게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종이로 되어 있어요. 종이. 어떤 느낌이냐면 달걀이잖아요. 달걀. 계란판. 딱 그 계란판 느낌이 나요. 근데 이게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뭐 좀 그냥 느꼈을 때는 느낌상으로는 좀 싸 보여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디자인상으로는. 그런데 환경을 위한다면 충분히 수긍할 만한 것 같습니다. 열어볼게요. 일단 텔로 들어있고요. 이 박스에는 텔로 설명서와 여분의 프로펠러 그리고 분리 툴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들어있고요. USB 케이블도 들어있습니다. 기본 텔로에 없던 게 보이죠? 바로 이건데요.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총 4장이 들어있습니다. 미션 패드예요. 이 미션 패드를 활용하게 되면 군집비행할 때 이 드론의 위치를 잘 잡아줍니다. 자, 이제 텔로 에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딱 겉으로 봤을 때 바뀐 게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원래 하얀색 커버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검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흰색이 더 이뻤거든요. 그런데 주변 사람들 보면은 오히려 이 검은색 디자인에 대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흰색이 더 좋더라고요. 그 외에는 달라진 게 없어 보여요. 그쵸? 달라진 게 없어 보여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요, 딱 들어보면 무거워졌어. 얼마나 무거워졌냐면 7g이 무거워졌습니다. 진짜로 여기 보시면요, 스펙상으로 보면 여기 되어 있죠. 무게가 87g. 그럼 기본 에듀는 몇 g이었느냐? 80g이었어요. 그러니까 7g이 무거워졌어요. 느껴져요, 저는. 그러면 이 외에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박스를 보면 잘 나와 있는데요. 기존의 기본 텔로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만 지원을 했는데요. 텔로 에듀의 경우 스크래치는 기본이고 여기에 스위프트와 파이썬까지 지원을 합니다. 코딩 기능이 굉장히 강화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원하는 앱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기존 텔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앱을 사용했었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코딩할 때는 이 드론블록스라는 앱을 사용했는데요. 이번에 텔로 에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텔로 에듀라는 앱이 새롭게 지원이 됩니다. 굉장히 거창한 배경음악과 함께 리모트 컨트롤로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코딩을 통해서 텔로를 제어할 수도 있고 굉장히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나왔습니다.